어젯밤 대통령실에서 일하는 40대 직원이 근무 중 쓰러진 것과 관련해 이재명 대통령이 안타까움과 더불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. 이 대통령은 어젯밤 11시 45분쯤 SNS에 글을 올려 조금 전 대통령실 직원이 과로로 쓰러졌다는 소식을 접했다며 맡은 일은 걱정 말고 건강 회복에만 집중해줬으면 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국민의 공복으로서 주어진 사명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이라며 부디 스스로를 먼저 돌봐주시길 간곡히 당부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이어 각자의 자리에서 소임을 다하는 대통령실 직원들과 각 부처의 모든 공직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다며 노고와 헌신에 존경을 표한다고 밝혔습니다. 대통령실 관계자는 해당 직원은 현재 의식을 되찾았다며 정밀 검진을 받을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